믿음대로 됩니다. 말한 대로 됩니다. 기도한 대로 됩니다. 네, 아멘. 이틀 전에 경주에서 슈퍼모델 선발대회가 있었습니다. 일 등을 수상하게 된 영예의 수상자가 소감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수고했는데 제가 이 상을 받게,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잘하라는 뜻에서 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서 수고해 주신 가족분들께 감사하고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이렇게 수상 소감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laughs> 이러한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분의 믿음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그 삶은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가를 다시금 생각해보는 가슴 뭉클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쫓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셔서 계시지 않는 가운데 사도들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이루고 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강림하신 것과 또한 예루살렘으로부터 교회가 태동하게 되는 역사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오순절이 이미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오순절은 유월절 초막절과 함께 구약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오순절은 보리 수확의 첫 열매를 거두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보리의 첫 수확으로 시작된 이 계절은 미래 수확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해 경작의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나중에 거두어 드릴 최종의 수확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오순절은 유월절 후 오십 일째 되는 날을 기념해서 지킨 데서 그 명칭이 유래되었습니다. 이날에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예수님은 유월절에 고난을 당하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사십 일 동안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후 일주일이 지나서 오순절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죽음은 그가 연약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오십 일 뒤에 있을 오순절 강림 사건을 위한 큰 헌신이었고 위대한 준비였습니다. 일 절은 그들이 한 곳에 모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한 곳이라는 뜻은 한 마음을 품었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줄 때까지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에 있으라고 하셨던 그 말씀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명령을 기억했고 한 곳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한 마음을 품고 같은 장소에 모여 기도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준비한 자들에게 성령을 아낌없이 쏟아부어 주셨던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를 원어로 보면 이러한 표현이 됩니다. 강한 바람이 으르렁거리는 듯한 소리. 구약 성경에 익숙한 사람들은 히브리어 르아흐를 바람을 의미하기도 하고 성령을 의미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이러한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또한 구약시대에 있어서 바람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임재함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사용됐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칠 절에서 생명의 바람 성령이 아담을 뭐로 만들었죠? 생령으로, 네, 살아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생명의 새바람 성령이 바로 백이십 명에게 하나님의 새 언약의 백성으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성령께서 백이십 명에게 임했다라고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왜 온 집에 가득했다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구약에서 영광의 구름으로 표현된 성령이 하나님의 집인 성막과 성전에 임한 사실을 다시금 상기시키고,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순절에 성령이 임한 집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백이십 명이 모였던 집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 나무와 돌로 이루어진 성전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로 구성된 교회로 전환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라는 말씀입니다. 구약시대 때는 성령이 왕이나 예언자 또는 사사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인류를 부활, 구원하실 때 또한 부활하신 이후로 오순절날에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믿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요엘 이 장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또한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보였다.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불의 혀는 불이 맹렬하게 타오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 절에 있는 혀와 사 절에 있는 언어는 같은 단어입니다. 글로사이. 무슨 뜻입니까? 마치 솟아오르는 불길과 같이 뜨거운 열기가 가득한 언어들이 여러 가지 형태로 발설됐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칼빈은 성령의 사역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불을 붙이시고 이 세상의 허영을 다 태우시고 만물을 깨끗하게 하신다. 삼 절은 성령이 각 사람에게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었을까요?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직접 하나님과 일대일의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헐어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우리는 주님과 직접 교제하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그 사실을 확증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오순절에 각 사람 위에 성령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이 되셔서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사랑의 열매입니다. 또한 사 절은 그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누가는 성령을 뭐라고 묘사했겠죠? 세 가지, 바람, 불, 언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누가가 우리 인간들이 가진 감각의 기관, 귀와 눈과 입을 통해서 빨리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묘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존 스토트는 성령 강림에 수반되는 세 가지 현상을 복음 전파 관련해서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는 강한 바람이 으르렁거리는 듯한 소리는 복음 전파를 위한 능력이다. 둘째, 불처럼 갈라지는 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그 부여, 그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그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피운 숯불에 그를 어, 그의 입술을 데운 것처럼 복음 전파를 위해서 선행되는 것은 바로 정결이다. 셋째, 다른 언어는 여러 나라로 흩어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사항이다 라고 존 스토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해석을 볼 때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은 가장 큰 목적이 뭘까요? 네, 복음 전파겠죠. 네, 그래서 어, 또한 이 사, 어, 이런 현상을 본 사람들은 어, 두 가지 반응을 보, 보입니다. 오 절에서 십삼 절은 성령 강림의 현상을 본 사람들의 반응을 말합니다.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각국에서 모여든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태어난 곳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고 본문은 말합니다. 본문은 이들을 경건한 유대인이다라고 말합니다. 경건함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율라베스, 즉 헌신적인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오 절에 나오는 경건한 유대인들은 오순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잠시 예루살렘에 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국을 떠나서 마지막인 여생, 마지막 여생을 성지에서 보내기 위해 이곳 예루살렘에 영구적으로 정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 각국의 사람들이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목적, 목격하게 된 것은 왜 그렇습니까? 바로 성령의 선물은 모든 민족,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모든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실현할 거다라고 하나님은 확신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일에 대한 사도들과 저희들의 반응은 어떠해야 합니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땅끝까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은 경건한 유대인들이 고백하는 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그렇다면 이들이 말한 하나님의 큰 일은 뭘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인을 값없이 구원해 주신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전하시는 구원의 큰 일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큰 일을 들은 그, 사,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경험과 상식을 초월해 성령의 역사를 보고 놀라며 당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어떤 이들은 조롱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예루살렘에 정착해 있던 각 나라 출신의 유대인 후예들과 개종자들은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몹시 당황한 것입니다. 이때 이들 중에 일부는 방언으로 말하는 갈릴리 사람들을 조롱하면서 새 술에 취했다라고 비난합니다. 여기서 새 술이란 단어는 그루코스, 즉 아직 발효되지 않은 신선하고 달콤한 포도주라는 뜻입니다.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새 술에 취했다는 그들의 주장은 비록 그것이 오해에 근거한 조롱이라 할지라도 성령의 오심을 깨닫지 못한 그들의 영적 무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역설적으로 옛 포도주에 탐닉해 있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이 결정적으로 가져온 구원의 새 포도주를 맛보지도 않고 이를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어리석음을 말합니다. 그러하기에 누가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바로 구약시대 율법에 얽매였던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 그 부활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모두가 기쁨으로 그 복음을 받나요? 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복음을 전할 때 또 우리가 전하다가 조롱을 받기도 하고 핍박을 또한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은 성도는 낙심하지 않고 성령의 권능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항상 복음 전파에 힘써야 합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백이십 명의 사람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다른 언어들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큰 일, 즉 복음을 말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은 초인종적, 초국가적인 교회의 시대를 가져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하는 모든 사람은 종족이나 민족에 관계없이 모두가 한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의 일차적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시대 혹은 새 언약 교회에 참여하게 하신 것이고, 이차적인 목적은 증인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능력을 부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은 교회의 시작이며 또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새로운 교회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교회의 본질적인 사역, 사역은 뭘까요? 네, 선교죠. 성령의 부어주심 없이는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 세계 선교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복음을 전하라는 그 명령을 기억하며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